수업 다 들으세요.
수업 들으래.
그러면 여기에서도 애들이랑도 이 가까운 데서 얼마든지 저녁 그냥 고기 조금 싸와서 여기서 이렇게 구워 먹고 놀고 또 바로 앞에 하룻밤 잔다 해도 그 자전거 길이랑 이렇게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싶어서 자꾸 말을 하면 괜히 그 일 그 사업한 데서 엉뚱한 말을 한다고 하는 쪽으로 해석을 하거든요. 근데 좀 더 크게 보면 한 5개년 계획으로 우리가 하니까 이리저리 하고 여기까지 좀 걸어가지고 여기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 그리고 아까 전에 올 때 같은 경우 길도 이쁘고 또 오는 길에 그 자전거 길 그쪽으로 걸어서 이렇게 오면 여기까지 이렇게 오면 진짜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걸으면
물론 이제 계약을 하고 한 상태는 안 되니까 그러면 이제 캠핑 쪽으로 이제 이렇게 했더니 그것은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방향도 굉장히 좋겠잖아요.
근데 여기 군부대 땅이면 군부대 하라고 있어야 돼.
이런 일을 업무를 본 분한테 알아본 거예요. 동장님 절대로 무조건 안 된다 그러는데 제가 그냥 두드리니까 다 길이 있더라 이거예요.
이거 딱 여기 다 평탄화가 이거 다 평탄화 가지고 이거
이런 거 하는 것은 쉬우니까.
지금 계속 마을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리고 이 비행기 타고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저기에서 미리 식사하러 오시오 이렇게 알았다 했는데 모르겠나.
그 음료수나 이렇게 아니 그리고 이렇게 소주 하시는 분은 아니 얼싸라
음료수는 몇 개 갖고 왔어요. 술도 하나. 뭐 소주나 맥주?
저는 차가 있어가지고 저는
안 되고 그래요.
오늘 한 통 여기는까지 합치고 내일 아침에 가져가.
그래 가까운 신흥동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오늘 좋은 교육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진을 생각을 담아서 아름다운 사진을 신흥동을 알리면서 찍기를 원하는 뜻에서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신흥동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
야야.
저기 있어 있어.
아, 있어요.
아, 묵은지에다 먹으면 돼.
예, 이거면 최고예요.
뭘 줄까?
예. 아, 됐어요.
이거 맛있었어. 홍어.
예?
동태, 동태.
아, 괜찮아요. 안 갖고 와도 돼요.
아이고 그만해.
예.
굴 조림 갖다 줄까요?
아니 가져오지 마.
추가하면 돈 받으니까 그만해.
황태 조림 여기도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조림.
이렇게 맛있는 것을 우리만 먹다니.
진짜 우리만 먹다니.
돈 우러러 갔구나.
응? 우리 거기에 여기 지금 참석하는 사람.
응.